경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경찰 병력 가지고는 당시에 병력 가지고는 이걸 다 그 치안을 담당할 수가 없으니까 군에 있는 헌병이 민간에 나와서 이 민간을 이제 통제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경찰과 헌병이 공존하는 시스템입니다. 그래가지고 경찰은 중앙에 경무총감부가 있고 각 도에 경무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군 단위의 경찰서, 또 그 아래에 이제 면 단위에는 순사주재소 혹은 순사파출소 이런 것들이 있고, 헌병대의 경우는 헌병대 사령부가 있고 중앙에 각 도에는 헌병대 본부가 있습니다. 각 군에는 헌병분대, 또 그 아래는 이제 헌병분견소, 파견소, 뭐 출장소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.